이게 엄청나게 우리나라에서 유행했던 동작입니다. 뭐 채연의 둘이서 라든지 아니면 뭐 천상지 부메랑 이런 옛날 거. 요즘엔 실은 마나스토리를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만들어가지고 약간 이 노래에 어울리게끔 잘 만들어놨어요. 어깨로도 리듬 형성이 있고요. 볼게요. 이 동작이 바로 마나스토리예요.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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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란. 근데 이게 옛날에 우리 뭐 채연 나 나나나 이거랑 그리고 뭐더라 그 천상지 이거 부메랑 이거 할 때랑 같은 동작이에요. 근데 이제 리듬의 속도가 다르죠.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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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서 요 부분 저 되게 인상 깊었어요. 요거 하는 게 되게 인상 깊더라고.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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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이거 난 되게 좋았어요. 되게 괜찮았어. 그리고 바로 볼게요. 쉽게 쉽게 가죠. 자, 여기까지가 되게 쉬워요. 여기까지는 되게 쉬운데 이제 여기서 이제 올려주는 동작을 하거든요. 보시면 이거 하고 올리고 바로 여기서 내리면서, 그러니까 올리고 내리면서 리듬이 바로 이어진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 동작을 하기 위해서 이걸 만들었다라기보다는 이 동작 다음에 자연스럽게 이 동작을 풀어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뭔가 이걸 만들어 놓고 요걸 만드는 것 같진 않고 보면 이렇게 들어오는 동작이죠. 저는 이렇게 이미 만들어진 동작에서 다음으로 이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이런 동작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되게 멋있다라고 느끼고. 다음 이제 이 부분인데요. 댄서 6명이 이제 현아를 놓고 이렇게 춤을 추는 구간인데, 실은 저는 이 구간에서는 굉장히 대단한 걸 좀 기대를 했는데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같이 보실게요. 봐봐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잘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막 댄서들 순차적으로 머리 넘기고 그러거든요. 보세요. 잘 보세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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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이렇게 막 넘기죠. 한 번 더. 앞에서부터 머리 보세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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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이렇게 넘기는 것도 있는데 그렇게 막 뭐 짝짝 붙는 것도 모르겠고, 이 부분은 저는 약간 좀 이 부분에서 좀 실망했었어요. 뭐지 이게? 뭐 하고 있는 거지 다들? 약간 이런 느낌? 무슨 안무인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또 뭐 팬들은 아실 수도 있어요. 뭐 이걸 까보면 뒤에서 뭐 이렇게 하는 게 이런 의미인데 알지도 못하면서, 아니 근데 진짜 뭐 하는지 모르겠는 걸 어떻게 그걸 알아가면서까지 보는 거는 모르겠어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봤을 때 뭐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 이 다음에 댄서들을 좀 볼 부분이 있는데 일단 보실게요. 보세요.
자, 여기 보면 앞에 움직이는 여자 댄서들만 일단 한번 봐볼게요. 내려가서 고개 돌리고 옆으로 빠져주고 걸어와서 딱 빠바밥 여기까지. 자, 남자 댄서들 봐볼까요? 뒤로 걷고 뒤로 오고 다다다 손 나오고. 그리고 나서 봐봐. 방금 여자 댄서들 형태 맞춰주죠. 나나나 나나나 이렇게 들어오는. 하지만 남자 댄서를 볼까요 이번엔? 팔 이렇게 넘겨주고 한 번씩 지나가면서 넘어가주고 이런 형태라는 거. 근데 이게 합쳐져서 지금 이 형태가 나온다라는 거. 지금 이 방금 이 부분은 아까 맨 처음에 나왔던 그 부분 중에 하나예요. M박으로 나왔던 아까 나왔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다음 부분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은 현아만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왜냐면 뭐 현아 팬분들이나 혹은 뭐 현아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테니까. 근데 이 지금 방금 요 구간은 순전히 댄서들의 움직임으로 채워지는 구간이라는 거. 자, 현아는 무엇을 하나 볼까요? 한번 안고 좌우로 움직이고 일어나주고 이렇게 하는 동작인데, 이 구간 퍼포먼스 전체가 옆에 댄서들이 팔 넘겨주고 돌아가고 손으로 모양 만들어주고 근데 지금 여기서 이 남자분 손으로 이렇게 땅땅땅 하는 거 이거 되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는데 보세요. 딴딴딴 이렇게 한 번 더. 이 남자분 딴딴딴 이렇게 하는 거 이건 모르겠어. 뭔지는 모르겠는데 멋있던데? 자, 그리고 나서 이 부분 바로 볼게요. 이 부분 되게 이뻤어요. 봐봐. 난 이 부분이 되게 잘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리듬도 좋고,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나오면 약간 그냥 하고 그냥 말 것 같은데 여기를 딴딴딴딴딴딴딴딴 이렇게 리듬을 형성한 게 되게 특이했었어 저는. 그리고 나서 텐션이 되게 좋은 리듬이 또 나오는데 보세요. 여기서 쭉 뭐 이렇게 쭉 이렇게 움직여주는 요거 나와주고, 그리고 나서 여기는 또 발을 들고 한다. 보셨어요? 봐봐. 발 들고 발 들고 한 번 더. 발 들고 발 들고. 이거 좀 신기했었어. 그리고 나서 자, 이 부분에서 뭐가 있냐면 쿵 소리를 들어보실 필요가 있어요. 여자 댄서들이 움직이는데 쿵 소리에 맞춰서 움직이거든요. 보세요. 쿵 뭐 이렇게 움직이는 거 있죠. 이런 거.
요거는 쿵 소리에 맞춰서 움직였다라는 거 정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다음에 여기가 이제 뭐 티저 같은 데서 굉장히 많이 화제가 됐던 그런 부분이죠. 보세요. 단다단다단단. 근데 이 부분이 상체가 고정이 돼야 이 느낌이 나요. 그리고 손은 두 번이 아래로 두 번. 보세요. 상체 고정, 상체 고정, 상체 고정, 아래로 손 두 번. 위로는 한 번, 아래로는 두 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쵸? 그리고 나서는 자, 이 부분 안무 있죠? 방금 나온 거 여기. 요거. 이건 아까 우리 옆으로 가면서 나왔던 안무예요. 옆으로 가면서 나왔던 안무를 정면을 보고 진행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한 번 더. 아까 나왔던 안무 반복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댄서들이 각자 다른 방향으로 애당초 서 있죠. 자, 여기 부분이 뭐냐면 각기 다른 방향으로 같은 동작을 해요. 같은 동작, 같은 동작. 이렇게 이런 부분. 이런 거 뭐 외우실 때 한 명만 보고 외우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방향만 바꿔서 하시면 되니까. 자, 다음 나오는 동작이 hopping이라는 동작인데요. 요걸 한번 볼게요. 따란 따란. 근데 현아는 약간 다르게 하더라. 봐봐, 다리 봐봐요. 여기 이 댄서. 따란 따란 따란. 근데 현아는 뛰진 않아요. 따란 따란 따란. 이게 hopping이라는 동작의 리듬이에요. 네. 그리고 나서 요 다음 동작도 되게 빡세요. 따란 딴 따란 딴 따란 딴 따라란 이렇게 올라오는 것까지 한 번 더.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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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란. 엄청 어려워. 여기 되게 빡세게 잘 만들어놨어. 그리고 나서 봐봐. 둥둥. 두 번 보셨어요? 퉁퉁 이렇게 당기는 거. 보세요. 퉁퉁. 그러고 나서 풀어주고 풀어주고 이런 식으로 안무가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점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현아의 I'm Not Cool 영상을 한번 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실은 이 부분에서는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이 좀 있어요. 현아에 대해서. 그래서 그 부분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멤버십 콘텐츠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이제 뭐 팬이신 분들은 한 요 정도까지만 보시면 아, 현아의 I'm Not Cool이 이렇구나라는 게 나왔고, 저는 이제 이 다음에는 멤버십 영상으로 제가 생각하는 어떤 이 안무에 대해서 혹은 현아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그러면 안녕!